안녕하세요. 코마드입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이 약 19%의 조정이 발생되어 43,000달러 선까지 내려와 현재는 46,000달러 중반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어제 하루간 약 33만 9천여 명이 청산을 당했으며 그 금액만 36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올해 들어 손가락 안에 들어갈 수치로 보이는데요. 안 그래도 코인 시장은 리스크가 큰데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강철 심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하락장의 원인을 알아보는 중에 코인데스크에서 하나의 기사가 나왔는데요. 비트코인 트레이더 스콧 웰커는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국가 통화로 채택한 날 고래들에게 덤핑 지시를 내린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만도 한 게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을 국가 통화로 인정하므로 앞으로 비트코인을 지속 구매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되는데요. 가격 덤핑으로 비트코인 채택에 혼란을 야기시켜 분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가격 덤핑으로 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다는 해석도 들었으며 이제는 어느 나라이건 갚아야 할 빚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하락 지점에서 부켈레 대통령은 150개의 비트코인을 낚아챘다고 트위터에 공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한 국가의 원수로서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현재 국가통화로 비트코인을 국가화폐로 생각 중인 나라가 파라과이와 탄자니아가 있으며 중남미와 아프리카 지역에서 점차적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관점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생산자본, 투기자본, 통용자본입니다. 한국이나 일부 선진국에서는 통용자본보다는 투기자본 인식이 강하며 중국과 같은 나라는 원래 채굴로 인한 생산자본 인식이 강했으며 엘살바도르와 중남미 및 아프리카 경우는 금융 서비스가 열악하면서 달러 영향으로 국가경제가 좌지우지되는 상황이 높아 이러한 대책으로 비트코인 사용을 통용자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느 위치에서 시선을 놓고 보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질 수 있는 게 비트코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국에서는 청소년 4명 중 1명이 투자할 돈이 주어진다면 암호화폐에 투자할 것이라는 조사가 나왔습니다. 해당 조사는 7월경 주니어 어치브먼츠와 미국의 RSM이 13세부터 17세 청소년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결과인데요. 기사를 보면서 어린 나이이지만 주식과 암호화폐 공매도 관련 내용에 긍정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것에 생각보다 놀라웠습니다.
만약 투자금이 주어질 경우 조사에 참여한 청소년들은 25%가 부동산, 24%가 가상화폐에 투자하겠다고 답했으며 그 세부 내용은 39% 정도가 게임스탑처럼 밈 관련 종목의 빠른 수익을 좋아했으며 20% 정도는 주식이 너무 위험하다라는 반응을 보였고 그리고 40%는 장기 투자로 주식이 유리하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부모님들이 주식연금으로 노후가 보장된다는 것에 51% 긍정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임금 억제, 불안정한 고용시장, 그리고 부동산 가격 상승 금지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밀레니얼 세대들 사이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대부분의 성인이 투표했겠지만 코인 시장을 80% 이상 투기라고 보는 조사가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세계에서 고용시장 불안 요소가 가장 빠를 것 같은 국가 중 하나가 IT 강국인 대한민국이라는 통계자료를 일전에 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인구 감소가 그만큼 빠르기에 해당 세대의 젊은이들이 덜 고통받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고령화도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기에 악순환의 연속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마이클 세일러가 1년간 금과 비트코인에 투자했을 시 수익률을 비교한 내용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그 수치가 금 경우는 마이너스 5.8%였으며 비트코인 경우 376% 정도의 수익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피했다고 전했는데요. 스트레즈는 현재 기업 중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소유 중이며 현재 그 수량은 10만 5,085개로 비트코인 전체의 0.5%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9월 7일 그레이스케일 CEO인 마이클 소넨쉐인은 현재 진행 중인 ETF 승인에 대해 현물과 선물 상품이 동시에 승인되어야 함을 주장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에서는 SEC는 규제를 통해 소비자 보호 목적을 중점을 둔 만큼 현금 ETF가 오히려 더 보호 목적에 이롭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7일 데일리 호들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3일 기준 투자회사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그레이스케일 신탁 GBTC를 865만 9,237주를 보유했다고 하며 이는 ETF 일부 상품 중 테슬라 이후 두 번째로 높은 비중이며 코인베이스 주식 또한 상당수 보유하면서 네 번째로 많은 보유 수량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혁신 기술에 투자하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횡보로 앞으로 암호화 산업의 발전 가능성이 높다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에서는 9월 7일 28장의 비트코인 전망 관련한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 내용을 간추리면 비트코인은 25년까지 약 3조 달러의 시가총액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는 미국에서만 발생되는 총 14조 7천억 달러의 예금에서 수수료 및 합의금 10%만 따져도 비트코인의 네트워크가 7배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며 그 금액은 2천억 달러에서 1조 5천억 달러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자산 압류에 대한 보호수단으로 개인주권을 강화하게 해주는 내용에서도 2천억 달러에서 2조 5천억 달러로 상승 가능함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다른 자산들과의 상관관계 여부를 조사했지만 거의 일치하지 않는 수준으로 자산의 형태로 인정 가능성도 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표는 미국 대표 기업과 비트코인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요. 아직까지는 아마존과 페이스북보다는 거래량이 적지만 넷플릭스, 구글보다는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ETF 상품 출시와 규제로 인해 연기금 및 국부 펀드까지 연계가 가능해진다면 그 거래량에서 현재 기업들보다 높은 거래량을 기록하지 않을까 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내용들에서도 리스크도 크다는 내용을 전했는데요. 별도의 관리가 필요한 비트코인 경우 보안의 취약성과 암호화 관리 문제로 손실된 비용도 만만치 않다는 내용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한 건 역시나 익명성 문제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익명성이 중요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규제가 정립이 되고 활용도가 높아지면 익명성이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단순히 거래상의 익명성이 아닌 보호 목적의 익명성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9월 6일 이스라엘에 본사를 둔 사이버 보안업체인 GK8이 스텔라 재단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GK8은 금융기관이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디지털 자산을 보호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enterprise급 보관 플랫폼인데요. 단순한 사이버 보안업체가 아닌 이스라엘 최정예 사이버 보안업체로 국가 차원의 해커로부터 국가의 전략 자산을 보호하는 업체입니다. 그렇기에 스텔라 루멘이 이번 파트너십 체결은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GK8의 고문을 확인해보니 지캐시 에란 트러모 교수도 포함이 되어 있었으며 심플렉스 창업자 님로모 레하비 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전 사이버 보안 최고수장이 투자자로 확인이 되었으며 현재 관리 중인 자산은 약 50억 달러로 사업 방향도 암호화 지갑을 개설해 자금 보호 목적에 중점을 두고 있었고 최근 마스터카드와도 파트너십 체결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한 일부 거래소가 해당 업체의 암호화 보관 서비스를 사용 중이며 CBDC 보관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기에 스텔라 루멘과 파트너십 체결이 더욱 필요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미 국가 차원의 CBDC 개발을 진행 중인 스텔라 루멘이기에 CBDC 사업을 생각한다면 스텔라 루멘이 가장 이득이 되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암호화 산업이 점차 증가되면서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이 자금 보호 목적으로 프로젝트의 사업 확장의 목적이 높아 보였으며 또한 올해 초 GK8은 MPC 지갑을 출시를 했는데요. 이건 하나의 지갑에 여러 서명자가 참여해야만 지갑을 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면 영화에서처럼 여러 명이 동시에 지문 인식을 한다던가 번호를 입력해 그 정보가 일치해야만 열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렇기에 정보기관이나 중요 단체에 대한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단순히 보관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은행이 토큰을 새로운 결제 수단으로 사용 가능하도록 하는 서비스와 카드 네트워크 및 가맹점에서도 암호화폐 결제가 가능할 수 있는 기능, 여기에 은행의 중개 서비스도 가능하도록 다양한 서비스도 계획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텔라 측에서 9월 3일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실리콘밸리에서 영접하는 일까지 있었으니 호재라면 호재인 상황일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